날씨가 조금씩 더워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 건강하고 가볍게 드실 수 있는 프로즌 요거트 바 만들어 볼 거예요. 좀 출출하거나 살짝 단게 땡기실 때 건강한 간식이나 디저트로 먹을 수 있게 만들어 봤고요. 요거트만 얼리면 좀 심심하니까 좀 더 균형 있는 영양과 만족감을 느낄 수 있게 달콤한 오트밀 반죽 만들어서 아래 깔아봤어요. 가벼운 아침으로 드셔도 너무 좋으니까 시작해 볼게요. 먼저 오트밀 납작귀리가 필요해요. 귀리를 쪄서 납작하게 누른 형태예요. 한 컵 넣어줄 거고요. 꿀과 피넛버터를 4분의 1컵씩 넣어줍니다. 무가당 요거트를 사용할 거기 때문에 오트밀 바 부분은 조금 달달하게 해줄 거예요. 꼭 정해진 방법이 있진 않아요. 꿀 대신에 메이플 시럽이나 쌀 조청을 사용하셔도 되고 너무 달 것 같으면 꿀량을 줄이시고 넛버터 양을 조금 늘려보셔도 좋아요. 넛버터도 피넛버터 말고 아몬드, 해바라기 씨 버터 등등 갖고 계시는 거나 선호하시는 종류 사용하시면 되고요. 제 반죽 농도 보시고 비슷하게 맞춰서 해보세요. 다 됐어요. 위에 다른 재료 준비한 다음에 오트 반죽부터 깔아줄 거니까 잠깐 옆으로 밀어두시고 요거트 위에 올려줄 과일 준비할게요. 냉동 블루베리를 살짝 끓여서 졸여줄 거예요. 과일잼 있으시면 간단하게 사용하셔도 되는데 직접 만들면 당도 조절도 되고 우선 너무 빠르고 쉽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작은 냄비에 넣고 가열해주면 정말 빨리 끓고 생각보다 빠르게 물러져요. 여기에 꿀을 좀 추가해줬어요. 당분이 들어있는 요거트 사용하시면 여기에는 꿀을 생략해주세요. 바닐라도 조금 넣어주고요. 조금씩 으깨주세요. 1, 2분 정도만 살짝 졸여주면 돼요. 그릇에 덜어주면 조금 더 빨리 식겠죠? 파운드 케이크 로프팬에 만들어 볼 거예요. 얼렸다가 쉽게 분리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유산지를 깔아주셔야 되고요. 아까 만들어 두었던 오트꿀 피넛버터 반죽 먼저 깔아줄게요. 최대한 평평하게 꾹꾹 눌러서 깔아주시면 되고요. 오트 입자가 좀 커 보여도 살짝 불어서 쫀득하게 씹는 맛도 느껴지고 하니까 정말 맛있어요. 여기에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 부어줄게요. 최대한 첨가물 없는 제품으로 골라봤고요. 물론 본인 식단에 따라 식물성 요거트를 사용하셔도 좋아요. 그리고 제가 그릭 요거트로도 해봤는데 농도가 훨씬 진하잖아요. 그래서 얼었을 때 좀 더 딱딱한 것 같아요. 얼어있는 상태에서 시원하고 가볍게 먹는 건데 너무 단단하다 보니까 약간 불편함이 있는 것 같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플레인 일반 요거트를 추천합니다. 고르게 펴주시고요. 1과 4분의 1컵에서 1과 2분의 1컵 사이로 넣어봤는데 양이 꼭 정확해야 할 필요는 없어요. 여기에 아까 졸여놓은 블루베리를 군데군데 뿌려주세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다양한 종류의 과일잼 사용하셔도 되고요. 생딸기를 슬라이스해서 위에 얹어도 정말 예뻐요. 젓가락을 사용해서 모양을 조금 내줄게요.
너무 과하지 않게 예쁘게 모양을 만들고 싶지만 생각보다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냉동실에서 최소한 2시간에서 4시간까지 얼려주시고요. 꺼내서 썰어 볼게요. 넣어놓고 이것저것 하고 나갔다 오니까 4시간이 훌쩍 지났어요. 살짝만 당겨주셔도 팬에서 쉽게 분리가 되고요. 단단하게 잘 얼은 것 같아요. 오트 반죽 두께랑 요거트 두께랑 적당하니 괜찮아 보이고 블루베리 얹은 것도 보기에도 좋은 것 같고요. 과도나 작은 칼 사용하시면 어렵지 않게 썰 수 있고요. 드실 용도에 따라서 사이즈를 정한 후에 잘라보세요. 저는 낮에 단 것도 땡기고 살짝 출출할 때 먹을 거라서 저 정도 사이즈로 잘라봤어요. 요거트 부분은 아삭아삭 시원하고 오트 부분은 쫀득하고 달콤해서 간식 욕구를 확실하게 채워줄 수 있어요. 가끔 집에서 건강하게 만든다고 디저트나 단게 먹고 싶어서 만든 간식인데 너무 안 달게 하면 먹고 나서도 만족감이 없어서 더 강렬한 다른 게 또 먹고 싶어질 때가 저는 있거든요. 그래서 이 요거트 바는 천연 당분을 사용해서 달콤하게 만들어 봤으니까 건강한 홈메이드 간식, 디저트 필요하신 분들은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오늘도 제 영상이 건강한 홈메이드 음식을 준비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렸다면 좋아요, 구독 꼭 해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